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건 갤럭시 z플립6 스펙에 대해 같이 흥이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은 작년 폴더블폰 출시에서 폴드보다 플립에 포커스를 맞췄다는 점에서 올해는 갤럭시 폴드에 힘을 쓰고 플립6에는 조금 쓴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Z 플립6에는 이번에 퀄컴 스냅드래곤 대신에 엑시노스를 탑재를 할 것인지의 여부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을 탑재를 하지 않고 엑시노스 2400을 탑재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보통 스냅드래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번에 제작된 엑시노스는 꿀릴 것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는 6.7인치이며 커버는 2.9인치가 될 수도 있고 이것보다 조금 더 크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궁금하기도 한데요. 실물이 아직 발표된 게 아니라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주사율은 가변형으로 120Hz까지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사용하기 편리할 겁니다. 또한 카메라는 1200만 화소였던 광각 렌즈가 아닌 5000만 화소의 광각 렌즈를 탑재한다고 하니 또한 화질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2000니트까지 지원이 되니 사용할 때 좋은 점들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Z 플립6는 작년보다 어떻게 변화가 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새롭게 나올 때 사전 예약을 할 곳이 있다면 바로 휴대폰 클라쓰를 추천드립니다. 네이버에 휴대폰 클라쓰를 치신 후 방문을 하시면 보조금 30만원에서 70만원가량 혜택을 더 받기 때문에 사전 예약 때부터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